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부동산 공시법을 담당하는 목희수입니다. 오늘 배웠던 내용을 요약 정리를 하고 마치도록 하죠. 오늘은 있잖아요, 크게 네 가지를 공부를 했어요. 첫 번째, 토지의 등록입니다. 그죠? 우리나라의 모든 토지는 지적공부에 등록을 하게 되어 있어요. 이 등록은 누가 하느냐? 국토교통부 장관이 등록을 합니다. 이 등록은 토지의 표시와 소유자를 등록을 하죠. 이때 지적공부에 등록된 토지의 표시가 변하는 걸 토지 이동이라고 해요. 변했다면은 신청을 하느냐 직권을 하느냐, 토지 소유자가 바로 잡아달라고 신청을 합니다. 어디다가 신청하느냐? 지적소관청에다가 신청해요. 그러면 토지 이동을 해주고 안 해주고의 결정권은 지적소관청이 가지고 있어. 토지 소유자가 신청을 해야 되는데 안 하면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조사 측량하여 등록할 수 있어요. 이때 직권으로 조사 측량하여 등록하는 절차는 토지 이동 현황 조사 계획을 수립하고 조사, 조사부, 조서, 토지 이동 정리 결의서, 지적공부 정리. 그럼 여기서 핵심이 되는 글자는 등록은 국장, 신청은 소유자, 결정은 지적소관청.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조사 측량하여 등록할 때 수립하여야 할 계획은 토지 이동 현황 조사 계획 수립. 이 계획 수립은 시군구별로 수립하되 부득이한 경우 읍면동별로 수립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돼요. 두 번째는 이제 지번입니다. 그죠? 자, 지번은 우리나라의 지번은 지적소관청이 지번 부여 지역별로 북서에서 남동으로 부여합니다. 임야대장 임야도에 등록되는 토지의 지번은 숫자 앞에 임자, 우리가 산자를 붙이는 거예요. 숫자 앞에 산자를 붙이는 겁니다. 백의 일이죠. 우리나라 지번은 본번과 부번이 합쳐서 하나의 지번을 구성할 수 있고, 이때 본번과 부번 사이 막대기 표시는 의라고 읽는다. 그렇게 얘기해 두면 되고, 이 토지 이동에 따라 지번을 부여하는 방법은 바로 뒤에서 배우도록 할게요. 자, 지번 변경입니다. 이 지번 변경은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 시장의 승인을 받아야 돼요. 정리를 할 때 지적에 관한 업무는 지적소관청이 본다. 이 경우 상급기관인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시장으로부터 승인을 받고 보는 세 개, 지번 변경, 축척 변경, 지적공부 반출. 결번이 발생하면 결번 대장을 작성하는데 분할할 때나 신규 등록할 때나 지목 변경할 때에는 결번이 발생하지 않는다. 고래 기억해두면 돼요. 자, 토지 이동에 따라 지번을 부여하는 방법의 첫 번째, 신규 등록, 등록 전환은 원칙은 인접 토지의 본번의 부분입니다. 예외는 최종 본번, 다음 순번부터 본번이에요. 이 예외가 적용되는 세 개를 암기하셔야 돼요. 최종 지번의 토지에 인접되어 있거나 멀리 떨어져 있거나 여러 필지입니다. 분할은 있잖아요. 본번의 최종 부번, 다음 순번부터 부번이에요. 건축물이 있는 곳을 우선으로 부여해. 합병은 본번 중 선순위입니다. 건축물은 소유자가 신청을 했을 때 우선 부여해요. 자, 지적 확정 측량이죠. 여기서 핵심은 지적 확정 측량, 지번 변경, 축척 변경, 행정구역의 개편 네 개는 지번 부여 방식이 동일합니다. 동일. 이때 원칙은 종전 지번 중 본번입니다. 예외는 블록 단위, 최종 본번, 다음 순번부터 본번. 도시개발 사업을 하면 공사가 준공되기 전에 지번을 부여하느냐, 준공된 후에 지번을 부여하느냐, 준공된 후에 해요. 그런데 예외적으로 준공되기 전에도 할 수 있다. 이때는 사업계획도. 자, 여기서 핵을 짚으면은 신규 등록, 등록 전환은 원칙은 부번, 분할은 원칙은 부번, 합병은 원칙은 본번, 지적확정 측량은 원칙은 본번. 그러면 위에 두 개는 부번이 원칙이고 아래 두 개는 본번이 원칙이다. 이래 이해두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지목입니다. 토지의 종류가 지목이고 우리나라의 토지의 종류는 스물여덟 개가 있어요. 이때 지목을 부여할 때는 하나 필지마다 지목은 한 개, 한 필지의 지목이 여러 개가 있다면 한 개만 해야 되니까 추가되는 지목을 따라간다.
일시적, 임시적인 용도 변경은 지목을 변경하지 않는다. 요래 기억을 해두시고, 자, 지목의 종류 스물여덟 개가 있죠. 이때 전하고 답은 물입니다. 물을 상시적으로 직접 이용하여 하면 답, 물을 상시적으로 직접 이용하지 않고 일하면 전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과수원 용지, 목장 용지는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과수원 안에 주거용 건축물, 목장 안에 주거용 건축물, 묘지 안에 관리사무소는 독자적으로 대로한다. 그 다음에 임야는 산림 및 원야를 이루고 있는 수림지, 죽림지, 암석지, 자갈땅, 모래땅, 습지, 황무지가 임야죠. 그죠? 자, 여기에 광천지는 온수, 약수, 석유류가 용출되는 곳은 광천지, 운송하는 곳은 잡종지 이렇게 하면 돼요. 염전은 천일제염만 염전입니다. 공장에서 소금 만들어내면 공장용지예요. 대는 우리가 주거용, 업무용 사무실, 문화시설, 극장, 박물관 이런 게 전부 다 되죠. 공장용지죠. 공장 안에 있으면 전부 다 공장용지입니다. 학교 안에 있으면 전부 다 학교용지가 돼요. 그럼 이 주차장은 노상주차장은 도로, 부설 주차장은 주지목 추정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시설물 부지 인근에 설치된 부설 주차장은 주차장이에요. 그죠? 주유소 용지, 석유류를 판매하거나 전기, 가스, 수소를 판매하는 곳이 주유소 용지예요. 판매하기 위해서 저장하는 곳도 주유소 용지입니다. 자, 창고 용지, 독립성을 갖춰야 지목이 되죠. 그죠? 도로죠. 그죠? 도로는 사람이 가는 보행 도로, 자동차가 가는 차량 운행 도로, 철도가 가는 거는 철도 용지. 그 다음에 여기서 도로 일어날 때 고속도로 휴게소의 부지는 도로입니다. 그러나 아파트, 공장 등 일정한 단지 안에 설치된 통로는 도로가 아니죠. 그죠? 자, 철도 용지는 말 그대로 일정한 궤도 선로죠. 그죠? 철도가 가는 길은 철도 용지입니다. 제방은 방조제, 방사제, 방수제, 방파제, 이게 제방이죠. 그죠? 자, 여기서는 하천하고 구거입니다. 그죠? 처음에 하천과 구거를 구별하는 방법은 소규모 수로부지가 들어가면 구거, 안 들어가면 하천, 인공적인 수로, 농수로 있죠. 이게 구거죠. 그죠? 유지는 물이 고여 있는 곳이 유지입니다. 그래서 호수나 연못이나 댐이나 저수지 있죠. 이게 유지죠. 양어장은 육지에서 고기 길러야 양어장입니다. 바다에서 고기 기르면 지목이 없습니다. 상수도 정화시설이 있죠. 그래서 수도물을 공급하여 정수하는 곳이 수도용지죠. 공원은 공원 또는 녹지로 결정 고시된 토지가 공원이에요. 체육용지죠. 그죠? 운동하는 곳, 뭐 종합운동장, 실내체육관, 수영장 이런 게 체육용지가 되죠. 그죠? 유원지는 이렇게죠. 일, 우리가 할 때, 이해할 때 놀이기구입니다. 그죠? 놀이기구가 있으면 유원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린이 대공원의 지목은 공원이냐 유원이냐 유원지냐 유원지죠. 그죠? 그래서 놀이기구가 있으면 유원지, 놀이기구가 없으면 공원이죠. 그죠? 종교용지는 교회나 사찰이나 향교죠. 그죠? 사적지, 문화재로 지정된 곳이 사적지인데 학교 안에 문화재는 사적지가 아니라 학교용지, 공원 안에 문화재는 사적지가 아니라 공원, 종교용지 안에 문화재는 사적지가 아니라 종교용지죠. 묘지는 그냥 묘지 안에 관리사무소의 지목은 묘지다. 자, 잡종지죠. 그죠? 그래서 스물일곱 개 지목에 속하지 않는 것은 잡종지입니다. 자, 첫 번째, 돌을 캐내는 곳, 흙을 파내는 곳은 잡종지. 원상회복 조건으로 돌 캐내고 흙 파내면 임야입니다. 그러면 도축장이다, 변전소, 송신소, 수신소, 자동차 운전학원, 공항시설, 항만시설, 오물처리장, 쓰레기처리장 이런 게 전부 다 잡종지가 되죠. 그죠? 자, 표기입니다. 지목은 토지대장, 임야대장, 도면에만 등록을 하죠. 이때 토지대장, 임야대장의 지목을 등록할 때는 코드번호와 정식 명칭으로 등록을 하고 도면에는 부호로서 등록해요. 이때 첫째 글자가 적용되는 것은 스물네 개, 둘째 글자가 적용되는 것은 네 개. 그게 주차장, 공장용지, 하천, 유원지죠. 그죠? 이 네 개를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오늘 공부했던 걸 오엑스 지문으로 정리를 해보면, 자, 이렇게 돼서 지적소관청은 모든 토지를 등록해야 한다. 틀렸죠. 그죠? 등록은 지적소관청이 등록하는 게 아니라 국토교통부 장관이 등록하죠. 그러면 이거는 X가 되네요. 그죠? 자, 지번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북서에서 남동 틀렸죠. 그죠? 지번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부여하는 게 아니라 지적소관청이 부여를 하죠. 삼 번에 분할의 경우 건축물이 있는 곳을 우선하여 부여한다. 맞네요. 그죠? 사 번에 토지가 일시적, 임시적인 용도로 사용될 때는 지목을 변경하여야 한다. 틀렸죠. 그죠? 지목을 변경하지 않는다. 이게 삼십오의 정답이었죠. 동력으로 바닷물을 꺼들여 소금을 제조하는 공장시설물의 부지는 염전 틀렸죠. 그죠? 공장용지죠. 그죠? 칠 번에 아파트, 공장 등 일정한 단지 안에 설치된 통로는 도로이다. 틀렸죠. 그죠? 도로에서 제외한다. 그래 이해해 두시면 되고, 칠 번에 일반 공중의 위락, 어, 일반 공중의 교통운수를 위하여 보행이나 차량 운행 도로이다. 맞네요. 그죠? 자, 묘지공원이죠. 이게 공원이냐 묘지냐. 묘지공원은 묘지죠. 공원이 아니죠. 그죠? 그러면 틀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팔 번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구 번, 십 번, 십일 번은 지적 공부에 됐던 경계점을 지상에 복원하는 경우 지상경계점 등록부 틀렸죠. 그죠? 복원하는 게 아니라 새로 정한 경우에는 지상경계점 등록부를 작성 관리한다. 면적이란 토지대장 지적도 틀렸죠. 그죠? 면적이란 토지대장 임야대장에 등록된 수평면상의 넓이입니다. 십일 번에 경계점 좌표등록부를 비치하는 지역에서는 일 제곱미터 미만일 때는 일 제곱미터 틀렸죠. 그죠? 영 점 일 제곱미터 미만일 때는 영 점 일 제곱미터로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여러분들 같이 요약 정리 해봤습니다. 고생했어요.